기조실장님,
네, 기술장 이강목입니다.
그 본의원이 지난 9월 4일 4세대 나이스 문제점에 지적한 적 있잖아요.
네, 네.
도정질의 때 교육감님이랑 얘기했던 부분.
네, 네.
그러면 4세대 나이스는 3세대 나이스 구축 이후 10년 만에 고교학점제 등 이제 교육 정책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 2,824억 원의 사업 예산을 들여 개발하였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처음 개통되자마자 뭐 지금 시험 정답 유출, 기말고사 일정 변경 등 다양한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했었고, 근데 이제 지난번 질문에서 개선 요구 건수에 대해서 조치 완료가 70% 정도 수준이었다는데 현재 운영 상태와 상황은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은 이제 일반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아주 미시적인 그 새 프로그램이 오픈했을 때 나타나는 그 정도 수준으로 이제 교육부도 판단하고 있고, 저희도 볼 때도 현장에서 이게 어떤 작동이 안 된다거나 좀 혼란 정도는 이제 아니고 안정화 단계는 들어갔는데 계속 운영하면서 아주 지엽적인 분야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은 여전히 좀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 도정 질문에서 임태희 교육감님께 제가 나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부분이 뭐냐면 교사들, 그 즉 현장의 목소리를 좀 듣고 해법을 찾아달라고 했었는데 그 긍정적인 답변을 그때는 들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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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후에 교육감님이 긍정 답변처럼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계신가요?
저희 일단 그 이제 교육부에서 이게 총괄 그 컨트롤 타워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저희들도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합니다만 문제가 생기면 그때그때 이제 저희들도 집계하고 교육부로 좀 보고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 현장의 그 테스트를 막판에 좀 더 충실하게 많이 했으면 좀 더 안정되게 오픈을 했을 텐데 좀 막판에 그래서 그 좀
아니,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계신 건가냐고.
예, 예, 계속 저희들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보면 그런 거예요. 현장의 목소리를 안 듣고 본인들의 생각으로 본인들이 진행을 하니까 문제점이 발생을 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현장에서 뭐가 답답하다면 그거를 고칠 수 있도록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데 본인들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면 결론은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또 교육부 내 공공 소프트웨어 전문가 육성이나 관리 시스템 발주해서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전문적 기술이 필요하다며 해외 사례를 참고하여 현장 의견을 반영한 전문가 조직에 대한 의견을 교육부에 제시해달라는 의견도 드렸는데 실제 이렇게 좀 제시한 적 있나요?
네. 그 공식적으로 제시한 제가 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때도 얘기를 했는데 뭐 지금도 아직도 안 돼 있다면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예. 네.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어떻게 소통이 잘 안 된다든가 그런 부분 아닌가요?
예. 그건 아니고요. 교육부에서도 계속 지금 저희하고 이제 소통체를 갖고 있고 또 비상 대응반도 아직도 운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 말씀 주신 그 부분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런 얘기들인 것 같아요. 어떤 얘기들이나 어떤 부분이 뭐냐면 반복되는 문제점이라든가. 근데 좀 전에 경기교육원도 지금 내가 화가 났던 게 그거예요. 똑같은 반복되는 실수를 저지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문제점이 발견됐을 때는 거기에 대한 걸 빨리빨리 해결을 하려고 애를 써야지 그거를 다시 그냥 무의미하게 넘어갔다 다시 똑같이 지나가면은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예.
또 그 지난 그 그러니까 작년 행감 때도 본연이 IB 그 교육 추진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하고 사례 연구 및 분석을 선행하는 등의 충분한 준비를 통해 신중하게 사업을 추진할 것을 준비한 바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현재 경기도 관심학교 25개가 좀 들어가 있는데, 요번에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교육지원청에 보니까 후보 학교 승인이 안 된 곳이 있더라고요. 10월 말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연천 왕산초, 동두천 효천초, 10월에 이제 후보 학교로 인증된다는 계획을 봤는데 지원청에 보면 아직 인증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뭐예요?
네. 아마도 이제 후보 학교 신청하고 인증되기까지 어느 정도 좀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 진행 단계를 알고 있고요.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지금 아무튼 승인을 대기하고 있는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후보 학교가 몇 개 학교가 좀 더 승인될 걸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진을 할 때 만약에 여기서 10월 말에 합니다, 발표를 합니다라고 했을 때 10월 말에 발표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아예 그러면 날짜를 11월 말로 하시던지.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도 날짜를 계속 변경한다는 거는 그만큼의 일이라든가 어떤 추진 상황의 문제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 부분이 날짜를 정확히 지키지 못한다는 건 누군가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예,
저희도 만약에 어떤 약속을 했을 때는 그걸 다 지켜가려고 애를 씁니다. 모든 사람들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정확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 날짜를 정확하게 명시를 해서 그때 정확하게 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야 일을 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그 시간이 한 달 delay 됐을 때 그 기간을 기다리는 거하고도 틀린 얘기입니다.
예, 예, 예.
그쪽 고려 좀 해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요번에 그 시흥에서 그 참관 수업 했었죠, 아이비 학교.
예, 있었습니다. 좀 서해 좀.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 경기도가 넓어요, 좁아요?
뭐 저희야 뭐 워낙 광역이라고 <laughs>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광역이죠.
예, 예.
북도도 있고 남도, 아니, 북쪽에 남쪽 하면 차이가 정말 멀고 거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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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 참관 수업을 꼭 한 군데만 하는 게 아니라 거리상의 문제라든가 그 지역 주민들이 누군가 또 올 수 있도록 만약에 좀 더 한다고 하면 배려를 한다든가 어떤 유튜브 뭐 방송을 한다든가 그런 부분이 있으면 지역 편의상 양쪽으로 나눠서 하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 좋은 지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런 부분의 확대는 저희들도 계속 앞으로 고민하면서 또 그런 학교들이 좀 현장에서 가능하면은 권역별로도 할 수 있도록 계속 좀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그 학부모들한테 아이비 교육 홍보는 어떻게 하나요? 학교나 그 저기는 학부모들한테.
학교에서 아마 주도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뭐 저희들이 정책적으로도 홍보를 하고 있어서 많이 이제 많이 알려진 상태라서 계속 이제 관심도 높아가고 희망 학교도 계속 늘 걸로 전망합니다.
저도 좀 참 아이비에 관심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저희 남부 맨 끝에 있는 평택은 아이비 그 관심 학교도 없고 후보 학교도 없고 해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예.
일단은 좀 우리 지역에 혹시 뭐 이렇게 선정하려고 하는 그런 학교나 교육청에서 노력한, 지원청에서 노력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나요?
제가 뭐 세세하게 학교를 기억하지 못하는데 내년에 저희들이 관심 학교를 한 100개 정도까지 지금 운영할 계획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적극적인 학교들하고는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소외된 그 좀 소규모 학교들 쪽에 좀 신경을 쓰시면 아마 그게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과밀학급에서 운영하기 힘들지만 소규모 학교는 굉장히 저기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지금 초중통합학교가 평택에 한 개 있고 저기 지금 경기도대에 총 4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초중통합학교 문제점에 대해 학부모님들이 바라는 내용은 알고 계신가요?
제가 구체적으로는 행정부.
네, 행정국장 김선태입니다.
네.
그 통합학교는 저희가 그 13개를 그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12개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 중요한 건 추진을 하는 게 아니라 왜 초중통합학교가 왜 중요하냐고 생각을 하면요.
네네.
앞으로 지금 저출산의 문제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초중통합학교가 굉장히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아까 그 지금 좀 전에 학부모들이 바라는 내용이 뭐냐고 물어본 거예요.
네네.
그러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가는데 학군이 틀리다고 애들 다 넘어가요.
네네네.
그 학교로 넘어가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네.
초중통합학교라는 거는 거기에 익숙해져 있고 거기 초등학교 때부터 어떤 동아리라든가 어떤 특기적인 부분을 함께 하던 아이들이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다 갈라져 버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점이 굉장히 큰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뭉칠 수 있도록 어떤 시범 사업이나 어떤 부분으로 해갖고 같이 그 안에 학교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바로 중학교로 연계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들이 어떤 그런 동아리나 어떤 특기 그리고 함께 하던 그런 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그 우리 실장님과 교육정책국장님께서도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런 시범학교를 운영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리고 그 특수성을 연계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초, 중, 중고, 그리고 초, 중고 통합학교 세 개 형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지금 통합학교는 시설 통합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교육과정이 완벽하게 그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많지가 않잖아요. 많지가 않으니까 시범학교를 운영을 해서 평택도 한 군데밖에 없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한 군데를 묶어서 여기서 어떻게 좋은지 뭐가 단점이 뭔지를 계속 비교 분석하면서 다음에 초중을 만들 때 통합학교를 만들 때 중고 통합학교를 만들 때 그걸 다 응용해서 만들면 그게 나중에 향후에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타난 문제점들을 통합구역 조정이나 뭐 이런 부분을 정비를 할 때 그런 부분을 그 적용시킬 수 있도록 그 제도 개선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속하셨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네.